요즘 매일 아침 네 시에 자동으로 눈이 떠져서 피곤해 죽겠어요. 임테기를 해야 한다는 생각에 깊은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laughs> 진짜 역전한 거 맞지?
응.
나 이렇게 선명한 역전은 처음 보는 것 같아.
나도.
그치? 너무 신기하다. 아니, 아까 새벽에 했을 때는 잘 안 보였거든.
응.
근데 아침에 하니까 잘 보이네? 그래, 오늘, 오늘 아무 데도 안 나가겠어. 밥만 먹으러 가겠어. 아, 나가고 싶어. 나 지금 한 거의 이식, 이식하기 전부터 지금까지 한 달 정도를 집 밖을 잘 안 나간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마지막 임신 테스트기 그 페이퍼였으면 좋겠다. 더 이상 만들고 싶지 않아. 신기하다. 나 처음으로 별로 크게 막 마음고생 없이 십오 일 만에 역전된 거는 일 차 이후로 처음이었던 것 같아.
응.
일, 일 차 때는 못 모르고 그냥 다 되나 보다 했어.
그렇긴 해. 맞아.
이식 십오 일차, 처음으로 제대로 된 역전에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갑자기 배가 욱신 아프더니 피비침이 생겼어요. 이때부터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방금 피비침이 좀 있어가지고 너무 놀래서 임테기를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놀래가지고 내일 바로 아침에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손도 엄청 부어서 반지도 뺐어요.
아직 임테기는 별다른 반응을 보이진 않았지만 본능적으로 알겠더라고요. 이번에도 망했다는 걸.
어, 제가 어제 화장실을 갔는데 갑자기 피가 왈칵하는 느낌이 들더니 휴지에 좀 많이 묻어나올 정도로 빨간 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랐는데 뭐 당장 일요일이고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그냥 누워만 있었어요. 그리고 한 두 시간 정도 누워있으니까 그게 갈색으로 좀 바뀌더라고요. 아, 그래서 막 진짜 손은 벌벌 떨리지. 이거 이대로 또 안 되나 싶어가지고 이번 주 약속은 일단 다 취소하고 어, 지금 좀 진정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중입니다. 일단 두 번째 날인 오늘은 다행히 출혈이 아직은 없는데 조금만 움직여도 배가 아픈 경우가 있어요. 이게 별거 아닌 그냥 집안에서 빨래를 좀 한다거나 설거지를 하려고 하면 배가 땡기거나 막 이렇게 좀 복통이 있는 경우가 있어서 거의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고 누워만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너무 불안해서 원포를 해봤는데 이미 십오 일차에 역전을 해서 더 이상 원포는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쓰리 라인을 했는데 쓰리 라인 할 때 다행히 요 앞부분이 보이면 아기집이 좀 보일락 말락 하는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어저께 한 거고, 그래서 요걸 보고 조금 안심을 하고 그 다음에 아침에 오늘 요거를 했는데 좀 더 진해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안심은 조금 됐어요. 이게 쓰리라인이 정확하진 않다고 해도 그래도 눈으로 보이는 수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흐려지지 않았다는 점만으로도 전 지금 굉장히 큰 위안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이 십칠 일차인데 제가 진짜 항상 십오 일 딱 넘기고 나면 십육 일에 피비침이 있고 그날 와르르 쏟아내던지 십칠 일, 십팔 일 차에 쏟아내던지 항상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엄청 생각만 해도 긴장을 하는 중이고, 이번에는 무사히 잘 넘어가나 싶었는데 또 역시나 피비침이 있어서 아, 희망을 가지기엔 아직 이른 것 같아서 그냥 마음을 좀 비워놓고 있어요. 오늘은 저녁 대신에 그냥 단새 한 잔으로 끝내야 되겠어요. 주말 동안에 남편도 같이 있고 그래서 밥을 좀 챙겨 먹었더니 한 영 점 칠 킬로그램가 늘더라고요. 잘 챙겨 먹으라고는 하는데 사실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입맛도 좀 많이 없고 또 괜히 제가 잘못 먹으면은 막 혈당 올라서 유산되는 거 아닐까 막 이런 좀 강박이 들어가지고 먹는 걸 되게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피비침은 있었지만 그래도 살짝 진해진 임테기를 보며 애써 긍정 회로를 돌려봅니다. 아닐 거야. 괜찮을 거야. 하지만 다음날 새벽.
어제는 이렇게 지냈거든요. 근데 갑자기 임테기가 흐려졌어요. 아, 이게 지금 오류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지금 심장이 덜컹해가지고 일단 좀 지켜보겠습니다. 아, 이게 오류라도 이렇게 갑자기 흐려질 수가 있나? 지금 여덟 시 반이고 아까 전에 네 시 오십 분에 한 임테기가 저는 진짜 불량이라고 믿고 싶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보면은 위에가 어제고 아래가 오늘인데 대조선, C가 대조선인데 이 C가 좀 흐리잖아요. 그리고 어제 자기 전에 어, 제가 물을 한 컵 먹고 잤는데 그것 때문에 소변 농도가 좀 연해서 흐려진 게 아닌가 좀 의심이 들어서 아침에 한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소변을 누고 지금 다시 참은 지 한 세 시간 반밖에 안 됐는데 정확할까 모르겠어요. 근데 또 안 해볼 수가 없어. 너무 무서워.
아무래도 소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저께 아침에 한 거, 그리고 이게 새벽 네 시 오십 분, 여덟 시 이십 분인데 대조선은 비슷한 것 같아요. 뭐 근데 이 번 라인이 흐려지고 일 번 라인도 흐려졌거든요. 일 번 라인은 사실 뭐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이 번 라인이 너무 눈에 띄게 흐려져가지고 좀 그렇고, 그렇다고 뭐 쓰리 라인이 엄청 다른 결과를 보이진 않고 똑같아서 어, 흐려진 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냥 마음을 좀 내려놔야 되겠다. 아니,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예민한 이유가 지난 모든, 모든 그 이식이 실패했던 나날들이 다 이 임테기가 흐려지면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남들은 뭐 이거 가지고 요런 차이 가지고 뭐 그렇게 예민하냐 싶은데 진짜 어떨 때는 정말 눈에는 거의 띄지 않는 정도로도 저는 이 연해짐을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걸 들고 병원을 갔더니 선생님, 아, 이 정도는 의미 없다 뭐 하는데 역시나 그날부터 피검이 뚝뚝 떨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 <laughs> 그냥 너무 피곤합니다. <laughs> 그냥 모든 게, 그냥 모든 게 너무 피곤해. 그냥 차라리 아니면 확 쏟아지는 게 맞, 낫고 잘 되려거든 아무런 이벤트 없이 잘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막 진짜 지지부진하게 막 이도 저도 아닌 채 연하게 계속 질질 끌고 막 칠 주까지 가고 이러면 나중에 소파술하기도 더 힘들거든요. 그게 좀 걱정입니다. 되겠죠? 될 거야. 음, 불량이었겠지. <laughs> 일단 좀 더 기다려보는 걸로 할게요.
기다려보기는 무슨. 너무 괴롭고 초조한 마음에 바로 집 앞 산부인과를 향해 나섰습니다. 혼자 불안에 떠는 것보다는 그냥 빨리 결론을 내고 싶었어요. 세상에서 가장 초조한 시간을 보내는 중.
지금 산부인과를 다녀왔는데 동네 그 산부인과는 산모를 봐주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제 이력 다 말하고 피검사만 해봤어요. 그랬더니 제가 지난주에 이백삼십오가 나왔잖아요. 백삼십일로 떨어졌더라고요. 원래대로라면 오늘 한 천에서 이천 정도는 돼야 되는데 기대를 안 한다고는 했는데 될 줄 알았거든요. 시험관 처음 시작했을 때는 이렇게까지 고차수가 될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그냥 일, 이 년 빡세게 집중해서 빨리 임신한 다음에 사회에 복귀해야지 뭐 이런 생각도 했는데 벌써 지금 일 그만둔 지는 삼 년 차가 돼가고 시험관 한 지는 사 년이 돼가는, 사 년이 이제 됐는데 계속해도 되는 걸까요? 아, 이번엔 진짜 될 줄 알았는데. 제일 힘든 게 부모님은 제가 이거 이식한 줄을 모르세요. 그래서 근데 또 전화를 거의 하루에 세 번씩 하시거든요. 그때마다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해야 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오늘도 이따가 전화 올 건데 어떤 목소리도 받아, 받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내일 모레 다시 난임병원 가니까 피검이 좀 떨어졌다 그래도 확실하게 진단받는 건 아니니까 질정이랑 약은 유지해보고 그 다음에 아마 끊을 것 같아요. 이게 임테기가 분량이 있다 그래도 저는 꽤 잘 맞더라고요. 이게 괜히 흐려진 게 아니었어. 사실 원포도 해봤었는데 역전을 한 이후로 그 다음 날인가? 좀 흐려졌길래 저는 그게 후크 현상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너무 정확하네. <laughs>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다음 날 예정대로 병원을 방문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아기 집은 보이지 않았고요. 피검사도 칠십일로 떨어져서 확실한 화유를 판정받게 되었어요. 어떻게 보면 아기집 없이 바로 실패한 거라 더 다행인 것 같긴 합니다. 아기집이 생기고 탈락하는 과정은 정말 너무 힘들고 아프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아주 초기에 수치가 떨어지면 다음 이식도 빠르게 진행할 수 있어서 어쩌면 더 마음고생 안 한 게 다행인 것 같아요. 지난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따뜻한 말씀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정말 기운이 많이 났습니다. 이번 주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고 싶었는데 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또 다음 이식 준비해 볼게요. 저 포함 이 세상 모든 난임 부부에게 기쁜 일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